곧 착공 예정인 칠 호선 전철역 예정지까지 약 백 미터 거리로 초역세권이며 약 오 분이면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 진입이 가능하고,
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소개하는 남자 부소남 부동산티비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군내면에 있는 부동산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부동산은 군내면 하성북리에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매물인데요. 올 연말 착공을 앞두고 있는 칠 호선 전철역 예정지가 약 백 미터 거리에 자리 잡고 있어서 대중교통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뿐 아니라 세종 포천고속도로 포천 아이씨까지 약 오 분 거리며 서울까지는 한 시간 이내에 접근할 수가 있고 사십삼 번 국도와의 근접성과 서울로의 접근성 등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서 향후 우리 부동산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곳은 포천의 남산으로 불리는 청성산인데요. 포천시에서 역사와 문화, 예술이 공존하는 녹색 힐링 공간으로 만들어 포천의 랜드마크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총 구백사십오억 원을 투입을 하는 청성산 종합개발을 현재 추진하고 있으며 우리 부동산에서 약 오백 미터 거리가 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의 용도지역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지목은 대이며 토지의 면적은 천구백오십구 제곱미터 약 오백구십삼 평이고 건물은 연면적 삼백육십이 제곱미터 약 백십 평이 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이 위치한 포천 사지구는 주거개발진흥지구로 지정되어 있어 향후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이고 사십삼 번 국도와 근접해 있어 차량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로서 투자 가치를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으며 또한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한 포천 시내까지 약 오 분 거리로 필요한 인프라를 쉽게 이용할 수가 있고 더불어 개발 예정지로서의 매력을 갖추고 있어서 부동산 투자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는 최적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으로 좀 더 가까이 가서 개략적인 토지의 경계와 건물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의 모든 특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포천시 군내면 하성북리에 있고 포천 사지구 주거개발진흥지구로 지정되어 있으며 곧 착공 예정인 칠 호선 전철역 예정지까지 약 백 미터 거리로 초역세권이며 약 오 분이면 세종 포천 고속도로에 진입이 가능하고 사십삼 번 국도와의 근접성과 약 오백 미터 거리에 포천의 랜드마크로 자리할 청성산 종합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곳으로 편리한 교통과 풍부한 문화적 인프라가 함께하는 최고의 입지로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부동산 매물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투자 가치와 발전 가능성을 모두 갖춘 우리 부동산 매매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천구백오십구 제곱미터 약 오백구십삼 평과 연면적 삼백육십이 제곱미터 약 백십 평의 건물을 포함한 우리 부동산 매매 가격은 평당 오백만 원이고 전체 매매 가격은 이십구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시거나 현장 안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매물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소남 부동산티비 김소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